이번 시간은 지금까지 CATIA 사용에 있어서 기본적인 환경 설정과 옵션 그리고 도구 toolbar의 정리 정돈 상태를 초기화하는 작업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원초적으로 초기화한다라는 것은 어, CATIA V5 환경을 초기화한다라는 것은 어, 처음 CATIA 프로그램을 에, 컴퓨터 시스템에 install을 했는 상태로 맞추는 겁니다. 그래서 처음 구입 상태의 라이센스 설정부터 환경 언어 그리고 모든 어, 작업 공간에 정리해놨던 toolbar들이 모두 초기화되기 때문에 다시 재설정을 해야 되는 부분이기도 합니다. 예전에는 CATIA 버전 어, 십팔 버전 이전까지는 CATIA를 사용하면서 어, 알게 모르게 어떤 버그나 문제점들이 발생했었던 것이 에, 사실이었습니다. 그래서 그런 예상치 못했던 문제점이나 버그 발생할 때 조치하는 방법이기도 했고요. 또 어, 내가 사용하는 CATIA 시스템의 환경과 동일한 환경을 이동한 다른 곳에서 컴퓨터 장비 내에 있는 환경과 동일하게 환경을 맞추기 위해서 또 CATIA의 세팅이라는 폴더를 찾아가서 복사를 한 후에 이동한 컴퓨터 장비에 그 동일한 환경 설정 위치에 붙여 넣어서 사용을 하는 방식 등의 작업도 취하기도 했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여러분들이 이 세팅이 완료되어 있고 또 toolbar 정리정돈 상태가 되어 있는 상황이지만 혹시 사용 중에 예기치 못했던 toolbar를 찾지를 못하겠다라든지 아무리 해도 어떤 상황을 해결할 방법이 없다면 지금의 이 환경 설정을 초기화해서 다시 CATIA를 세팅을 잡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같이 세팅 설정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윈도우 세븐 오에스로 어, CATSetting 폴더 위치를 어, 정리를 해놨는데 지금 세븐 이후에 오에스 버전도 다 동일한 위치로 찾아가시면 되고요. 자, 저는 윈도우 텐 버전 오에스로 지금의 CATSetting 환경 설정 폴더 찾는 방법을 설명드리고자 합니다. 먼저 자, 내 컴퓨터 찾아 들어가서 자, local disk C라고 하는 드라이브를 더블 클릭해 보겠습니다. 자, C 드라이브를 찾아보시게 되면 가장 마지막 폴더에 해당되는 사용자 폴더가 존재하게 되는데요. 그 사용자 폴더에 해당하는 하위 폴더 내에 찾아 들어가셔서 자, 우선 appdata라는 폴더를 찾으셔야 됩니다. 그리고 그 하위 폴더로는 로밍, 그리고 로밍의 하위 폴더로는 다쏘 시스템이라는 CATIA를 만든 회사 이름을 찾아가시는데, 마지막으로 우리가 찾고자 하는 CATSetting 폴더라는 것을 찾으셔서 자, 이 폴더 자체를 삭제를 하고 CATIA를 새로 띄우는 게 바로 어, CATIA의 모든 환경을 초기화 상태로 만드는 방법입니다. 자, 그렇다면 사용자 폴더 하위에 어떤 폴더를 찾아가느냐라는 거는 어, 여러분들이 CATIA 프로그램을 어떤 어, 환경에서 로그인을 해서 깔았느냐에 따라 그 로그인 아이디의 이름과 같은 폴더를 찾게 되는데요. 자, 그러면 지금 현재 제 컴퓨터의 사용 컴퓨터에 자, 내 컴퓨터 C의 사용자를 찾아가 봤을 때는 유저와 공용이라는 두 개의 폴더만 존재하게 되는데요. 자, 유저가 될지 공용이 될지 아니면 기타 숨겨진 폴더가 존재할지는 확인을 해 보셔야 됩니다. 자, 유저 폴더 안에 들어가 보니까 appdata라는 폴더가 보이지 않습니다. 그렇다면 공용으로 한번 또 검색해 보셔도 역시 appdata라는 어플리케이션 데이터 폴더가 보이지 않게 되는데요. 그렇다면 뭐가 문제일까? 자, 여기 세 번째 항목을 보시게 되면 폴더가 보이지 않을 때는 어, 윈도우 세븐 오에스에스는 도구 메뉴에 에프 십 번을 눌러서 도구 메뉴의 폴더 옵션에 보기 탭을 찾아가서 숨긴 파일과 폴더를 표시를 한다라고 되어 있는데, 자, 이 부분이 윈도우 텐 이상의 버전에서는 자, 상단 메뉴 보기로 메뉴로 가셔서 여기 숨김 항목이라는 표시를 체크를 해 주시게 되면 이전에는 보이지 않았던 디폴트라는 폴더가 하나 더 보이게 됩니다. 자, 사용자 폴더에 이전에는 보이지 않았던 디폴트라는 폴더를 자, 더블 클릭해서 들어가 보니까 자, 여기에 appdata라는 폴더가 또 숨은 폴더로 설정되어 있었는데요. 자, 여기에 들어가 보니까 자, 로밍이라는 폴더가 나타납니다. 자, appdata의 로밍이라는 걸 찾으라고 했죠. 그 다음에 다소 시스템이 있는지를 확인하는데, 자, 로밍 폴더 들어갔는데 그 안에는 또 다소 시스템이 없어요. 그렇다는 말은 이 디폴트라는 거는 예, 우리가 찾고자 하는 폴더가 아니다라고 판단하시면 되고, 이제는 user라는 폴더로 다시 한번 들어가 보니까 자, 숨긴 폴더로 설정되어 있는 appdata를 찾았습니다. 그럼 자, 요거를 더블 클릭해서 그 하위 로밍을 찾았고 로밍 하위 안에 다소 시스템을 찾았습니다. 자, 그러면 이게 확실한 CATIA의 환경 설정의 CATSetting 파일이라는 것을 폴더 안에 들어가 보시면 지금까지 CATIA 아, 시작 단계의 기초를 아, 배우면서 환경 설정과 옵션 세팅 그리고 각 favorite workbench의 toolbar의 정리정돈 상태의 모든 환경이 여기에 다 저장이 되어 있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자, 우리가 어떻게 할 거냐면요. 한 단계로 위로 올라가서 CATSetting이라는 이 폴더를 과감히 delete 키로 지워버리겠습니다. 자, 이 CATSetting 폴더를 지우는 게 CATIA에 어떤 영향을 미치느냐라는 거는 프로그램 사용적인 측면에서 어떤 문제점을 일으키는 건 아닙니다. 지금까지 옵션과 환경 설정, 그리고 toolbar의 정리정돈 상태, 그리고 라이센스 체크 항목 여부만 문제 그 부분에 해당되는 부분의 설정 파일이기 때문에 자, 지워주시고 CATIA를 제, 제가 종료를 한 후에 CATIA를 다시 한번 새로 한번 띄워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CATIA를 새로 띄우는 자, 상태의 CATIA는 여러분들이 CATIA 시스템을 구입을 해서 해당 라이센스에 해당하는 프로그램을 구입해서 여러분 컴퓨터 장비에 깔았을 때 첫 install한 후에 첫 뜨는 화면 상태를 자, 보고 계십니다. 그럼 라이센스 관리자에 확인한 후에 구매한 라이센스 해당 부분에 자, 체크를 하시고 자, 그 다음에 세션을 다시 시작하십시오 라고 하면 확인에 확인을 한번 눌러주시고 CATIA를 다시 한번 끄고 다시 새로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부분이 여러분들 강의 CATIA 시작하기라는 첫 강의에 해당 항목의 CATIA 화면 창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제가 빨리 지금까지 설정했던 환경 옵션과 그리고 도구 toolbar, favorite workbench 설정에 대해서 어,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도구의 사용자 정의에 가서 CATIA의 상단 환경 언어를 영어로 맞추는 거에 대해서 먼저 진행을 해주시고, 자, 다시 CATIA를 종료한 후에 실행을 하면, 자, 이제 뜨게 되는 CATIA는 환경 언어가 영어로 맞춰진다라고 했고요. 자, 이렇게 언어가 맞춰지게 되면 그 다음 해주셔야 될 작업 단계가 역시 Customize에 가셔서 Assembly Design, Drafting, 지에스디 그리고 또 Part Design 이렇게 등록을 했었고요. Part Design은 컨트롤 일 번으로 단축키를 등록하고 지에스디는 컨트롤 이 번, Draft는 컨트롤 삼 번이었고 Assembly Design은 컨트롤 사 번으로 자, 즐겨찾기 workbench를 등록했었습니다. 자, 그런 후에 또 옵션이라는 설정을 반드시 하고 작업을 진행하기로 했었는데, 자, 그게 Display Performance의 영 점, 쓰리디 Accuracy를 영 점 영이로 맞추는 거였고요. Visualization의 Gradation 끄고, 자, 그 다음에 Parameter Measure에 with Value with Formula, Measure toolbar에 Part와 Assembly에 자, Automatic Update. 자, 그 다음에 Product에서는 Assembly의 Parameter Relation을 보이게 설정해 주시고, Part Infrastructure에서 디스플레이의 설정과 또 평면의 사이즈 크기, 그리고 새 창이 뜰 때 part number 창 뜨지 않도록 하고 Hybrid Design을 끄는 게 디폴트입니다. 자, Mechanical Design의 여섯 번째 도면의 설정에서는 레이아웃에 View Name Scale Factor 끄고 View에서는 Generate Thread Axis Centerline 키는 겁니다. Manipulation에서는 사이즈 일, 자, Modification은 모두 체크를 해준다라는 거. 자, 이제 컨트롤 누르고 있으면서 숫자 일 번으로 들어가서 Part Design 작업창에서는 작업 도구 toolbar가 스케치 아이콘 밑으로 네 개를 끄집어내는 거였죠. 자, 정렬하면서 Graphic Properties는 자, 마우스 오른쪽 버튼 눌러서 도구 toolbar 체크리스트로 확인해 주시고요. 컨트롤 숫자 이 번으로 지에스디로 workbench를 이동한 후에도 toolbar를 네 개를 끄집어내셔서 wireframe이 제일 먼저, Surface, 그 다음에 Operation, 마지막 Row. 자, 컨트롤 숫자 삼 번은 도면 작업으로 들어가는 걸로 새로운 작업창이 뜨면서 OK 활성한 뒤에 자, 도구 toolbar 다섯 개였죠. 셋, 넷, 다섯 개. 자, Views, Dimensioning, Annotation, Drawing, 그 다음에 Generate Dimension. 자, 컨트롤 숫자 사 번은 Assembly Workbench였습니다. 자, toolbar 다섯 개를 끄집어내신 후에 Product Structure Tools, Constraint Tools, 그 다음에 Move Tools, 그 다음에 마지막 Scene, 이렇게 네 개의 toolbar를 정리하는 거였습니다. 자, 마지막 Assembly Variation 집어넣으시고요. 자, Part Design에서 스케치 작업창 내에 자, toolbar 정리로 Part Design에 컨트롤 숫자 일 번으로 지금 넘어와서 오른쪽 스케치 아이콘을 눌러서 Spec Tree의 엑스와이 plane을 선택해 보겠습니다. 자, 잘 기억하십시오. 기본적으로 Sketch Tools와 User Selection Filter 두 개의 toolbar가 존재하는데 이 User Selection Filter의 이 점이라는 아이콘은 실제 점을 만드는 아이콘이 아니라 점을 선택, 점만을 선택할 수 있는 자, 필터 걸러주는 아이콘으로 이 아이콘을 잘못 눌러버리면 모든 작업들을 할 수가 없습니다. 어떠한 작업들을 할 수 없기 때문에 아예 User Selection Filter는 제가 toolbar를 닫아버리고 애초에 나머지 toolbar 끄집어낸 다음에 profile과 함께 Operation 그리고 Constraints, 마지막 Sketch Tools toolbar는 profile 하단에 이렇게 정리를 해주시면, 자, 지금까지 CATIA Basic 시작하기 첫 강의부터 환경 설정하는 마지막 강의까지 다시 정리를 하면서 CATIA 환경 설정 초기화 작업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습니다.